선생님, 무속인에게 주식을 물어본다면, 네.
네. 주식.
이런 거 물어보시는 선생님들이 있죠?
있지요. 이번 달에 제가 주식이 좀 오를까요? 내릴까요?
네.
라고 하는 분들이 가끔 있으세요. 주식이 어떻게 보여지나요? 라고 물어보신다 그러면 사람마다 태어날 때 사주팔자라고 우리가 말을 해.
네.
거기에 유독 금, 돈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 있어요.
그걸 가지고 태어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런 사람은 주식을 해도 뭘 해도 잘 돼. 돈이 있는 사람은 있어요. 정주영이 그런 분들은 고생을 많이 하셨지만 사주에 돈이 있었던 거야.
네.
죽을 때까지 그러고 갔지.
네.
3대가 먹고 살 돈을 있어.
네.
그죠? 근데 이제 우리 최 대표 같은 경우는 노력형이라 이 말이지.
네.
근데 사주에 금도 깔려 있다.
네.
그러다 보니 지금 이제 승승장구를 하고 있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분명히 승승장구를 할 것이고.
어유, 감사합니다.
근데 사주에 돈이 없는 사람이 있어. 있는 자와 없는 자. 있는 자는 5번을 뛰면 금전을 받아오지만 이 사람은 10번을 뛰어야 해.
네.
그래야지만이 금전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뜻이야.
네. 계약할 수 있다.
그렇지.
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대표가 아, 주식했는데 이번에 잘 됐어.
네. 네.
그래서 여기 감독이 나도 할게 했어.
네.
어메 폭삭 말아먹었네. 저 친구가 주식에서 아주 그냥 승승장구 한다고 해도 내 옆에 사람까지 똑같지는 않다. 희한하게 또 운이 안 좋은 친구가 같이 하면 그 친구까지 말아먹네. 무슨 말인지 알죠? 그게 우리가 끼리끼리라고 해요.
주식을 하는 사람들은 질문이 아마 이럴 거예요. 아, 이거 내려갔는데 이거 버텨야 돼요?
그렇지.
아니면 더 기다려요? 아니면 빼요? 막 이런 질문들을 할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그거는 뭐냐면 우리가 아침에 주식시장 아침에 열리죠.
네.
부지런한 사람들이 빼고 넣기를 잘해.
네. 네.
어느 시점에서 빼야 되는지, 어느 시점에서 넣어야 되는지, 털어야 되는지를 안단 말이야.
네.
그런 부지런해야 하고 지식이 있어야 해요.
네.
그죠? 촉이라고 해요. 촉 있는 사람이 또 주식은 잘해.
네.
이게 상반기, 중반기, 하반기가 있어요. 주식은 돕니다.
네.
어느 날은 올렸다가 어느 날은 또 내렸다가.
네.
그게 일종의 기계가 술을 피우는 거야. 그래야 이 파는 사람이 생길 거 아니냐. 이러면서 성장이 되어가고 있고 일반 사람들은 어찌 보면 피해자라고 난 생각해.
근데 이제 신도들이 와서 질문하면 선생님 뭐라 그래요?
나는 팔어.
그냥 네.
그리고 2주 있다가 다시 사. 그거 오른다. 이렇게 말해.
아, 그렇게?
응.
그것도 영어로 와요.
와요. 지난주 일이야.
네.
지난주 일인데요. 이 친구가 주식이 이제 예를 들어 1,700원에 샀어.
네.
샀는데 1,900원에 올랐어.
어휴, 또 위험한 주식 하시네. 네.
팔어라 그랬지.
네.
조금 있으면 떨어질 거니까.
네.
그리고 사라. 그리고 그 산 거는 3월에 다시 팔거라. 이렇게 이제 예시를 합니다.
네.
그거는 저도 모르겠어요. 뭘 알고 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아무래도 신령님 백을 믿고 내가 말을 하지 않을까? 응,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주식을 아예 하지 말아야 될 사람,
있어요. 보면 5명 중에 1명은 2명꼴은 주식을 하면 안 돼요. 왜? 게으른 사람 주식 절대 못해요.
맞아요.
머리 나쁜 사람 절대 못해. 무슨 말인지 알지?
네.
남이 하니까 나도 한다? 그건 아니라고 보여져. 복권도 마찬가지겠지? 물론 복권은 말이지 우리 서민들의 꿈이야.
어떻게 보면은 삶의 낙이죠.
그렇지. 꿈이야.
희망
희망이지. 그래서 주식 또한 마찬가지야. 나도 하니까 너도 하고 너도 하니까 나도 하고 이건 아니라고 보여져. 어쨌든 부지런해야 한다. 공부를 해야 된다. 사주에 그게 나와 있다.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여져요. 귀가 얇으면 절대 안 돼. 어이구.